안녕하세요. 혹시 당신은 지금 이 생각을 해본 적 있나요? 내가 지금까지 이렇게 살아온 게 맞았나? 왜 이렇게 피곤한가? 내 인생에 정말 중요한 게 뭐지? 만약 사십 대라면 당신은 지금 인생의 가장 중요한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만약 오십 대라면 당신은 지금 인생을 다시 정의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를 맞고 있습니다. 만약 육십 대 이상이라면 당신은 지금 영혼을 향한 가장 소중한 시간을 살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당신의 나이 그리고 당신의 상황에 정확하게 맞는 성경의 말씀으로 준비했습니다. 이 말씀들이 당신의 삶을 바꾸길 바랍니다. 먼저 사십 대 분들께 말씀드립니다. 당신은 지금 가장 힘든 시기를 살고 있을 것 같습니다. 이십 대 때의 꿈은 어디론가 사라지고 삼십 대 때 이루려던 목표들도 현실 앞에서 흔들리고 있을 거예요. 집값은 계속 오르고 자녀 교육비는 늘어나고 부모님은 점점 약해지고 직장에서는 더 이상 젊은이가 아닌 이응이응 부장이라는 이름으로 불리기 시작합니다. 당신은 지금 이런 생각을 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내가 정말 성공한 걸까? 내가 정말 행복한 걸까? 이대로면 안 될 텐데. 하지만 성경은 사십 대의 당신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전도서 사 장 구 절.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나으니 그들이 수고함으로 좋은 결과를 얻을 것이라. 만약 하나가 넘어지면 다른 하나가 일으켜 주려니와 홀로 있는 사람이 넘어지면 일으켜 줄 자가 없으니 화로우리라. 사십 대의 당신이 깨달아야 할 것은 이것입니다. 성공은 혼자가 아니라 함께입니다. 당신이 지금까지 이루려던 모든 것들, 마이너스 그 집, 그 직위, 그 돈 마이너스 이것들이 혼자만의 결과라고 생각했나요? 아닙니다. 당신을 도와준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당신을 지탱해준 가족이 있었습니다. 당신을 격려해준 친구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당신이 해야 할 일은 그들을 더욱 소중히 여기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당신이 사십 대에서 배워야 할 가장 중요한 교훈입니다. 지금까지 당신은 성공을 먼저 구했습니다. 성공, 돈, 명예, 지위 마이너스 이런 것들을 먼저 구하고 그 다음에 행복을 찾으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건 거꾸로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먼저 구하세요.
올바른 삶을 먼저 구하세요. 주변 사람들을 더 사랑하는 삶을 먼저 구하세요. 그러면 당신이 정말 필요한 것들은 자동으로 따라올 것입니다. 당신의 사십 대는 끝이 아닙니다. 오히려 새로운 시작입니다. 그 새로운 시작이 올바른 방향으로 향하길 바랍니다. 이제 오십 대 분들께 말씀드립니다. 오십 대는 생각보다 빠르게 옵니다. 당신이 이십 대였을 때 당신의 부모님이 오십 대였고 그들이 그렇게 늙어 보였는데 이제 거울을 보니 거기 있는 건 어느새 늙어가는 당신입니다. 신체가 변합니다. 밤을 새우는 게 예전처럼 안 됩니다. 예전처럼 회복이 안 됩니다. 몸이 자꾸 아프고 건강검진 결과가 자꾸 불안하고 밤에 화장실을 자주 가게 됩니다. 정서적으로도 변합니다. 자녀들이 자라면서 당신을 더 이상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아내 혹은 남편과의 관계도 어 어색해집니다. 직장에서도 더 이상 중심이 아닙니다. 후배들이 당신을 밀어냅니다. 당신은 이제 누군가의 자식도 되어야 하고 누군가의 배우자도 되어야 하고 누군가의 부모도 되어야 합니다. 정말 힘듭니다. 정말 외롭습니다. 성경은 오십 대의 당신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시편 칠십일 장 십팔 절. 하나님이여, 내가 늙어 백발이 될 때까지 나를 버리지 마시고 내가 주의 힘을 다음 세대에 전하고 주의 능력을 앞으로 올 모든 사람에게 전하기까지 나를 버리지 마소서. 오십 대의 당신은 이제 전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당신이 사십 년을 살면서 배운 것들, 겪은 것들, 깨달은 것들, 마이너스 이것들이 단순히 당신 한 사람의 경험으로 끝나면 안 됩니다. 다음 세대에게 전해져야 합니다. 당신의 자녀에게, 당신의 손자에게, 당신의 후배에게, 당신의 친구에게. 당신이 힘들었던 경험들이 다른 사람을 위로해 줄 수 있습니다. 당신이 실패했던 경험들이 다른 사람의 지혜가 될 수 있습니다. 당신의 신앙이 다른 사람의 믿음의 길잡이가 될 수 있습니다. 잠언 이십칠 장 십이 절. 슬기로운 자는 재앙을 보고 피하여 숨고 어리석은 자는 나아가다가 해를 받느니라. 당신은 지금까지 얼마나 많은 재앙을 보았습니까? 얼마나 많은 실패를 겪었습니까? 얼마나 많은 교훈을 배웠습니까? 그것이 당신의 자산입니다. 그것이 당신의 유산입니다. 오십 대는 끝이 아닙니다.
오히려 시작입니다. 당신의 경험이 누군가의 길을 밝혀주는 시작입니다. 로마서 십오 장 일 절. 우리 강한 자가 마땅히 약한 자의 약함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지니라. 당신이 오십 대에서 배워야 할 가장 중요한 교훈입니다. 당신은 이제 강한 자입니다. 당신의 경험, 당신의 지혜, 당신의 신앙이 있습니다. 그 강함으로 약한 자들을 돌봐야 합니다. 당신의 자녀가 힘들어할 때 안아줄 수 있는 팔이 되어야 합니다. 당신의 부모님이 외로울 때 곁이 되어줄 수 있어야 합니다. 당신의 친구가 넘어질 때 일으켜줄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오십 대입니다. 그것이 당신의 소명입니다. 마지막으로 육십 대 이상 분들께 말씀드립니다. 당신은 이제 인생의 마지막 장에 들어섰습니다. 당신은 아마도 많은 것을 이루었을 것입니다. 어떤 분은 성공했고, 어떤 분은 실패했고, 어떤 분은 평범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당신이 무엇을 이루었든 당신은 이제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모든 것이 사라진다는 것입니다. 당신이 이룬 사업도, 당신이 모은 돈도, 당신의 건강도, 당신의 아름다움도 모두 사라집니다. 그런데 당신이 예상할 수 있는 것보다 그 모든 것이 사라지는 속도는 훨씬 빠릅니다. 성경은 육십 대 이상의 당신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전도서 십이 장 일 절. 너는 젊은 날 곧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또 아무 즐거움도 없다고 할 연한 해가 가까우니 창조자를 기억하라. 당신이 아직 건강할 때, 아직 정신이 맑을 때, 아직 모든 것을 깨달을 수 있을 때, 마이너스 바로 지금이 가장 중요합니다. 지금이 당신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일 수 있습니다. 지금이 당신이 당신의 인생을 정리할 수 있는 마지막 시간일 수 있습니다. 지금이 당신이 당신의 사랑하는 사람들을 바르게 안내할 수 있는 마지막 순간일 수 있습니다. 시편 구십 장 십이 절. 우리에게 우리 날수를 깨닫게 하사 지혜의 마음을 얻게 하소서. 당신은 몇 년이 남았을까요? 오 년? 십 년? 이십 년? 그건 아무도 모릅니다. 그리고 그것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남은 시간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입니다. 빌립보서 일 장 이십일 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당신이 육십 대에서 배워야 할 가장 중요한 교훈입니다. 당신은 더 이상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돈을 잃을까봐, 건강을 잃을까봐, 사람들의 평판을 잃을까봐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정말 잃지 말아야 할 유일한 것은 당신의 신앙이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육 절. 사람이 만약 온 천하를 얻고도 제 생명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겠느냐? 사람이 제 생명과 바꿀 것이 무엇이겠느냐? 당신이 이루려던 모든 것, 모으려던 모든 것이 정말 중요한가요? 아니면 당신이 어떻게 살았는가가 중요한가요? 당신이 누구를 사랑했는가가 중요한가요? 당신이 어떤 신앙을 가지고 있었는가가 중요한가요? 지금부터 당신의 남은 시간은 그 중요한 것들에만 집중하는 시간이어야 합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 나는 좋은 싸움을 싸웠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쳤으며 믿음을 지켰노라. 당신의 인생도 이렇게 마무리되길 바랍니다. 좋은 싸움을 싸웠고 내가 가야 할 길을 갔고 나의 믿음을 지켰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그런 인생이 되길 바랍니다. 당신의 남은 시간은 영원으로 향하는 시간입니다. 그 시간을 소중히 하세요. 그 시간을 거룩하게 하세요. 그 시간을 사랑으로 채우세요. 사십 대는 나누기를 배우는 시대입니다. 오십 대는 전하기를 배우는 시대입니다. 육십 대 이상은 준비하기를 배우는 시대입니다. 당신이 지금 어느 나이에 있든 당신의 인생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가장 의미 있는 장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아직도 필요로 하십니다. 당신의 가족은 당신을 아직도 필요로 합니다. 당신의 친구들은 당신을 아직도 필요로 합니다. 당신의 남은 시간이 정말 소중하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다음 주에도 더 좋은 말씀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